제가 일 차 때도 가끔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차에서 가장 힘든 작업은 뭘까요? 기본 이론 강의할 때일까요? 심화 강의 막 어려운 내용 들어갈 때일까요? 혼자 남겨졌을 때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혼자 남겨졌을 때 이제 수업이 다 끝나. 기본 이론, 뭐 심화, 뭐 기출, 맵과정 이렇게 해서 수업이 다 끝나고 모의고사를 위해서 너희들이 이 많은 걸 다 외우면서 쓰는 연습을 해야 돼 하고 딱 던져졌을 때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나는 이걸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그 알고 있는 걸 쓰기 위해서 계속 반복 작업을 해야 돼. 계속해서. 그게 사람을 굉장히 지치게 만들어요. 아는데 계속 봐야 된다니까. 환장할 노릇이지. 여러분 기본 심화, 뭐 기출, 실록, 맵과정 할 때는요. 이게 되게 신나는 게 뭐냐 하면 새로운 걸 해. 그때는 막 앞에 있는 강사님이 어, 강사님들이 막 새로운 프린트도 주고, 야 이렇게 주제가 묶일 수도 있어. 막 새로운 주제들끼리 묶어도 보고 막 뭔가 하는 것 같아. 답안지가 조금씩 완성이 되고 여기서 내가 키워드를 체크하고 그런 작업들, 새로운 작업들을 기본, 심화, 기출, 맵과정 해가면서 계속 해요. 그러니까 뭔가 동기부여가 되고 뭔가 되는 것 같아. 근데 그 많은 것들을 이제 나 혼자서 계속해서 반복해야 되는 작업이 들어가야 될 때 사람이 지치는 거예요. 그걸 버텨내야 돼. 거기서 이제 합격 여부가 갈리는 겁니다. 굉장히 힘든 작업이에요. 그래서 그때 가장 많이 생기는 부작용이 뭐냐 하면 공부에 내성이 붙어버려. 한마디로 타성이 생기는 거죠. 책은 봐요. 계속 책은 봐. 근데 눈으로만 보고 있어. 이게 머릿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머릿속으로 안 들어가고 그냥 내가 보던, 어제 보던 그걸 계속 보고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실력이 늘질 않습니다. 그래서 요 얘기는 사실 제가 뭐 맵과정이나 우리가 쓰는 작업을 시작할 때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공부 방법에 대한 질문도 많이 하잖아요. 뭐 쓰면서 해야 되나요? 정독을 해야 되나요? 빠른 회독을 많이 해야 되나요? 사실 정답은 없어요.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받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문제는 가장 효과적이고 능률적인 방법을 찾아야 돼. 눈에서 그냥 멈추는 게 아니라 머릿속까지 들어갈 수 있게. 아시겠죠? 그래서 그걸 찾아내는 것도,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가장 효과적인 공부 방법을 찾아내는 것도 본인의 능력이에요. 그것도 수험 생활을 빨리 끝내는 가장 좋은 지름길 중에 하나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좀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보는 걸 사실 추천을 하거든요. 추천을 하는데 그 중에서 뭐 다섯 가지 공부 방법이 있으면 그 중에서 내가 다 해봤는데 뭐 두 가지 방법이 나한테 제일 잘 맞는다. 그럼 그 두 가지 방법을 계속 병행을 하는 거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공부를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